이르기, 제르기, 일로와. 터코리를 갔다 온 새언니. 와우. 여기요. 이제 석호리 쪽에 많이 몰려 가는 것 같고, 추소리는 지금 angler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럼 포인트, 자, 물이 지난번보다는 조금 빠져 있습니다.
물 되게 많이 빠졌네?
엄청 많이 빠졌지. 좀 더, 오케이. 나는 대드린 거. 에이. 빨리 잡아주고. 너 빨빨 감지 말고 겨울에 한참 좀 기다려도 돼. 한참 기다려주세요.
얍. 뭐지?
뭐 잡혔어?
아니, 모르겠어. 걸린 건가? 입질은 전혀 없었거든?
아니, 걸린 것 같은데.
걸렸나 본데?
다 와서 걸렸나?
아니, 저기, 땡기.
뭐, 따라와, 딸려와. 응, 여기 있어. 걸렸네. 고개 돌리세요. 오, 빠졌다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다. 빠졌어요. 에이, 남의 줄이를 수거를 해가겠습니다.
그다음에 줄.
제 라인. 이 아까운 라인을 한 몇천 원어치를 버렸습니다. 예.
매가 다 자기 가리고 있는 것 같은데?
계속 나왔던 라인이 여기야, 여기.
응.
아무튼 여기. 그 바닥에 돌을 읽어야 돼, 돌을 읽어야 돼, 돌. 잡아주고 돌을 읽어야 돼, 돌. 열심히 해서 장갑이 빵꾸 났더라고. 장갑이 빵꾸 났습니다. 커플 장갑이네? 어? 지난번 거위가 한참 놀다 갔는데 또 왔습니다. 거위. 아롱이, 다롱이, 이륙이, 대륙이, 이륙이 또 왔습니다. 지난번에 컨텐츠는 올리지 않았는데 여기 추소리 카페 밸리에서 키우는 거위 두 마리 부부 같습니다.
어?
지난번에도 한참 목욕을 하고 입을 헹구고 가더니 오늘도 일로와, 이륙이, 대륙이. 뒷백 날 수 있으니까 가지 정리를 해줄게 내가.
내가 어디 시작을 알아야 이걸.
잡았어? 감았어.
와.
아, 세훈님 오자마자
이거 어디 시작을 알아야 이걸.
잡았어? 감았어. 아, 세훈님 오자마자 석호리를 갔다 온 세훈님. 와우. 와우. 야. 사자 아이고. 왜 이렇게 많이 먹였어?
아니, 블루길인 줄 알았습니다. 툭툭 치길래.
아, 씨, 목에 제대로 들어갔는데? 와, 사자 되겠습니다. 세훈님 석호리에서 지금 꽉 맞고 지금 오자마자. 와우. 목샷이 제대로 났는데. 와, 나이스. 나이스.
아, 사진 찍었습니다.
사이즈, 측정 안 해?
자가 없습니다, 하면서.
4자 될 것 같은데요? 아, 사이즈 한번 측정해서 내가 영상에 올려줄게. 와우. 어떻게 오자마자 세우님은 석호리에 낚시하던 세우님이 지금 추소리 오자마자 4자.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42. 추소리 42. 추소리 42. 페라인 주워갑니다.